못 배우네요, 걔. 뭐가 정신 나가서 산 거야, 그게. 잘 잔금 안 낼 거야, 아마. 낙찰 받아도. 그래서 분명히 백만 원까지 떨어지면 그때 내가 가져가면 돼. 그러면 가져와가지고 그거 등기치고 하고 여기 등기하러 가고 혼자 다 망가지는 거야. 그거 하러 다니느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유체동산 경매하려고 그러면 경매, 유체동산 경매 해봤어, 안 해봤어? 평생 안 해봤지? 연습하려면 한번 할까? 얼만큼 인생이 비참하고 그날 어, 어떤 마음이 드는지 한번 연습시켜줘. 서울 가까운 데도 아니고 여기까지 내려가려고 그러면 그 전날 여기 가서 자야 돼. 왜냐면 집행관이 아홉 시 사십 분에 거기 계세요. 그래 이십 분 안에 끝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집 앞에 기다려 있다가 문 딸라 그러면 만약에 아무도 없어. 그럼 문 딴다고. 그럼 이십만 원 들어 이제 또. 집행비 들고 해가지고 거기 가서 하루 자고 뭐 하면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백만 원 들었을 거야. 그리고 혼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심장이 막 팡팡 뛰어가지고 내가 볼 때는 생명 한 삼 개월 단축. 이틀 동안 혼자서. 알겠지? 공부는 아마 인터넷 보고 유튜브 보느라고 있잖아. 한 두 달 동안 감도 못 잡는 공부를 막 해. 실제 해보는 거하고 거기서 본 거하고 아무 관계없어. 그러고 나서 들어갔는데 뭐라 그럴 거냐면 안 봐도 뻔해. 집행관이. 집행할 게 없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미안해가지고 나 서울 사는데 뭐 하나 해주세요. 그러면 진짜 할 게 없는데. 냉장고 이거, 이거 삼만 원도 안 할 건데. <laughs> 냉장고는 하나 합시다. 그러면 미안해서 해주는 거야 그냥. 그 하, 그거 삼만 원짜리 집행을 했기 때문에 다음에 또 가야 돼 거기. 알겠어? 그래가지고 돈 받을 것도 한 개도 없는데 삼만 원 받으려고 지금까지 두 번, 세 번 가가지고 경비하고 해가지고 한 백오십만 원 쓸 거야. 내가 약하게 얘기해 주는 거야. 근데 정신 건강이 너무 안 좋아. 이건 지금 받았잖아. 억울하더라도 그냥 없는 걸로 해. 응? 내가 강요하는 건 아니야. 하고 싶으면 해. 도와줄게. 유체동산 하고 싶다 그러면 신청서하고 다 보내줄게. 어, 돈 탁탁탁탁 넣으면 내가 볼 때 보름 안에 갈 거야. 근데 분명히 새벽 세 시에 출발하든지 내 차로 세 시에 출발하기 싫으면 그 전날 근처 어디선가 자야 돼. 그 시간 맞추려면. 그리고 거기 시골이라 차 갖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차 무조건 갖고 가야 돼. 안 그러면 집행관 만나기 힘들 거야 아마. 굉장히 힘든 일 하는 거라고. 자, 여기 봅시다. 아주 일부만이라도 받아서 본인들이 그렇게 행동한 것이 잘못 대응한 것이라는 후회가 들게 하고 싶습니다. 이 마음은 내가 충분히 이해하지만 내려놓으십시오. 그냥 이 마음 갖다가 칠천팔백만 원도 못 받아 지금. 받은 것도 아니잖아. 지금 계약한 것도 아니잖아. 그지? 거기에만 집중해. 내가 볼 때는 여러분도 느꼈지만은 전화 세 통을 지금 들어보니까 뭔가 남 얘기하듯이 하죠. 다른 사람을 얘기하고 약간 남 얘기하듯이 하잖아. 그 뒤에 보니까 아들하고 아버지 말이 달라. 아버지는 칠천팔백이라고 그 산다는 애가 있는 그 사람한테 얘기했다 그러고 아버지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이 얘기했잖아. 그 사람한테 얘기한 거 없이. 불안하다고 지금. 지금 이 얘기 쓸 단계가 아닌 것 같아. 전화가 올지 안 올지도 모르겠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결정문에는 철거일까지 해당 금액 지불하라고 명시돼 있어. 당연히. 이거는 진짜 하고 싶다면 칠천팔백만 원 다 받은 다음에 만약에 계약 조건이나 이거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면 그때 생각하자고. 어쩌면 지금 봐요. 내가 뭘 불안해하는 건지 알아 가장? 지금 사는 사람은 건물하고 토지하고 다 산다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A라는 사람은 건물 주겠다고 했을 수 있어. 팔면서. 토지 사고 건물은 내가 줄게. 근데 B, 이 할머니는 거기 살아야 되는데 그 할머니 집은 못 가지면 지금 그 땅 사는 사람은 이상한 물건 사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게 우리끼리 얼렁뚱땅해서 될 일이 아니라니까. 왜 그러냐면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면 어디 가서 걸리는 줄 알아? 등기하려면
지분경매 소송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 육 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일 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일 점 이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천육백사십이 삼 진송빌딩 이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삼 호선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서 이백이십 미터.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천이백삼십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십오천백십오, 이천사백육십팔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